백 명의 학생 중에서 K명을 선정하여 두 명을 회장, 다른 다섯 명을 부회장, 나머지는 위원으로 임명하는 경우의 수, 경우의 수, 그 밑줄 좀 그을까? 경우의 수. 그 경우의 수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모든 K값을 구하시오. 이제 K의 범위가 십부터 백까지. 그리고 당연히 자연수겠죠. 문제에서 자연수란 얘기는 없, 없어요. 왜 K명을 뽑는다고 했으니까 뭐 일 점 오 명을 뽑을 순 없잖아요. 음, 뭐 루트 이 명을 뽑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자연수인데, 자, 그 우리 경우의 수에다 밑줄 그어놨는데 그 식을 한번 써볼까요? 백 명 중에서 K명을 뽑아서 두 명을 회장, 다른 다섯 명을 부회장, 나머지를 위원으로 임명하는 경우의 수. 일단 그 식을 써야 그게 최대가 되는 K값을 찾든지 말든지 하겠죠. 일단 그 식을 써봐야죠. 이거 뭡니까? 선택 확통이 아니에요. 일 학년 겁니다. 여러분 일 학년 거 다 리셋을 시켜놓으면 곤란하죠. 자, 일단 백 명 중에서 음? 어, 교재가 왜 없지? 어, 백 명 중에서 K명을 뽑아야 되니까 그게 뭔가요? 초합이죠. 백십 케이. 어? 어, 백십 케이 일단 써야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명을 회장인데 몇 명 중에서 두 명을 회장으로? 그 이제 맥락상, 이거 국어 실력이네. 맥락상 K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야죠. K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회장으로 결정하는 방법은 케이씨인데 여기다 연산 부호를 뭘로 해야 되지? 곱하기를 해야죠. 왜? 이 백십 케이, 백 명에서 K명을 뽑는 방법 그 각각에 대해서 이게 되는 것이죠. 케이씨가. 물론 이런 거 답안지 안 써도 됩니다. 이 식만 답안지에 나오면 충분합니다. 근데 정확히 알고는 있어야지. 이게 바로 뭔가요? 경우의 수에서 곱의 법칙. 우리 저기 고일 수학 책에도 나오고 사실은 중학교 책에서도 나오는 경우의 수에서 곱의 법칙이죠. 이 각각에 대해서니까. 역시 또 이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나머지 인원 중에서 다섯 명을 부회장으로 뽑아야 되겠죠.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이 명 중에서 나머지 케이 마이너스 이 명, 케이 마이너스 이 명 중에서 다섯 명을 뽑는 방법 수가 되겠고, 지금 구십이 쪽 하고 있어. 구십이 쪽 맨 위에. 그 다음에 나머지, 어떤 나머지죠? K명 중에서 두 명 회장으로 하고 다섯 명 부회장으로 하고 나머지 인원이죠. 케이 마이너스 칠 명. 그럼 나머지를 위원으로 하는 거니까 우리가 굳이 식으로 쓰자면 케이 마이너스 칠 명 중에서 전체 케이 마이너스 칠 명을 위원으로 결정하는 것이니까 뭐 이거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없겠습니다. 지워버릴까요? 그래서 일단 그 여러분 경우의 수 거기 밑줄 그은데 식이 이렇게 딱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는 건 뭐냐? 요 값을, 요 값을 최대로 하는, 최대로 만들어주는, 음, 요 값을 최대로 하는 자연수 K를 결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물론 이제 그 K의 범위는 십부터 백까지로 제한이 되어 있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제 수학 문제를 풀 때 뭐 최대나 최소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또 뭘 떠올리게 돼요? 미분을 떠올리게 되죠. 어? 미분해가지고 도함수를 영으로 만드는 값을 찾아서 그 전후의 부호 변동을 살피고 극대 극소 여부를 확정하고, 그래서 뭐 정의역이 제한돼 있다면은 경계값이랑 극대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최대값으로 결정하겠지. 그렇게 할 텐데, 그런데 자, 이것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열을 미분 때리면은 원칙적으로 넌센스입니다. 왜 그러겠어요? 수, 여러분, 수열은 뭐지? 정의역이 무엇인? 자연수인. 정수라고 확장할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정의역이 자연수인 함수가 수열이야. 그러니까 수열이란 것은 정의역 자체가 일, 이, 삼, 사 뚝뚝뚝뚝 떨어져 있다는 얘기지. 아시다시피 미분 가능하려면 일단 연속이고 봐야 될 거 아니야. 정의역 자체도 연속이 아닙니다. 정의역이 연속이더라도 함수가 불연속일 수 있는 건데 정의역 자체가 불연속이기 때문에 수열을 미분 때리는 것은 기본적으로 넌센스다. 그거 하나 기억합시다. 수열을 미분 때리는 건 넌센스다. 이유는 뭐야? 정의역 자체가 불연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미분을 때리려고 하면 곤란하겠고, 이걸 이제 원칙적으로 어떻게 가야 되겠냐면은, 자, 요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가봅시다. 지금 이게 이제 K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이게 어쨌든 K에 대한 함수인 걸 알겠죠? 어. K에 대한 함수인 거 알겠죠? K 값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K 함수인데, 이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임의로 K 값이 일, 이, 삼, 이제 일부터는 아니네. K 값이 십부터 쭉 변해감에 따라서 어, 에프 십, 에프 십일, 에프 십일 이런 식으로 변해간다고 생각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쭉 변해간다면은 뭘 찾아야 돼요? 이 에프케이를 최대로 만드는 K를 찾아야 되니까 후보가 될 수 있는 점이 어떤 점이에요? 이런 점이죠. 이런 점. 음. 우리가 지금 미분을 하는 건 넌센스지만은 마치 뭐하고 똑같아요. 일단 극대점을 찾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념적으로. 어쨌든. 그래서 이런 점을 먼저 찾아서 이런 점 중에서 그 에프케이 값이 더 큰 놈을 찾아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이런 점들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이걸 이 식으로 써봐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에프케이가 최대된다면, 에프케이가 최대가 된다면 그 앞에 항보다 에프케이 마이너스 일, 그 앞에 항보다도 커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뒤에 항보다도 커야 되겠습니다. 자, 디테일 좀만 더 보완해 봅시다. 여기서 등호는 어떻게 처리할까요? 이 부등식에서. 등호 들어가더라도 괜찮겠죠? 어? 공동 일 등일 수도 있으니까. 그지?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더라도 되겠다. 그래서 이런 성질, 마치 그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극점의 효과를 갖는 것, 혹은 연속인 함수에서 극점과 유사한 성질을 갖는 점을 수열에서 이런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점을 일단 찾아야 되겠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솔루션 아니겠죠. 이런 걸 찾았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해서 솔루션 아니야. 이런 점을 찾으면은 어떤 점을 찾은 거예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제 후보가 될 수 있는 점을 찾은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큰 놈을 골라줘야 되겠죠. 자, 다시 말해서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K를 찾았다고 해서 이게 곧장 답이 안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냐면 에프케이가 최대가 된다는 거하고 에프케이가 최대가 된다는 거하고 이 부등식을 만족시킨다는 것 사이에 논리적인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왼쪽 게 성립하면 오른쪽 게 성립한다 안 한다? 어떻게 된다? 성립한다. 오른쪽 게 성립하면 왼쪽 게 성립한다 안 한다? 이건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왜? 여기 이 자리 점도 이런 부등식을 만족시키긴 하거든. 그렇죠? 그래서 요 관계를 왼쪽에 성립하면 오른쪽에 성립하지만 오른쪽에 성립한다고 해서 왼쪽에 성립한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달리 해석해보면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러한 K를 찾아간 에프케이가 최대한 K를 찾아가는 과정에서는 먼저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K를 찾아가지고 걔 중에서 그 에프케이 값이 더 큰 것을 골라주는 방식으로 해를 찾아내야 되겠다. 그게 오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어. 그럼 이걸 가지고 이런 개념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우리, 우리 오늘 수업 초반에서는. 자, 그러면은 어, 이 부등식을 만족시킨다는 것은 부등식이 몇 개인가요? 두 개죠? 여기 앞에 파란색 부등식을 만족시켜야 되겠고, 그 다음에 뒤에 이 빨간색 부등식을 만족시켜야 되겠고, 두 부등식을 모두 다 만족시키는 점을 찾아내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파란색 써볼까요? 에프케이 마이너스, 에프케이 마이너스 일이 에프케이보다 작거나 같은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K를 먼저 찾아보자 하는데, 그럼 여러분 이 부등식을 어쨌든 풀어서 이걸 만족시키는 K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이 combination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뭐 또 factorial 바꿔야 계산이 되겠죠. 어, 그래서 factorial 바꿉니다. 그러면 어, 먼저 여기서 에프케이부터 정리를 할까요? 에프케이부터 정리를 해보면 백씨케이 아시다시피 백 팩 나누기 K팩 백 마이너스 K팩, 그 다음 케이씨 K팩 나누기 이팩 케이 마이너스 이팩, 그 다음에 케이 마이너스 이씨오 케이 마이너스 이팩 분자에 써주고, 그 다음에 오팩 케이 마이너스 칠팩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벌써 약분이 많이 되네. K팩 약분하고 그 다음에 케이 마이너스 이팩 약분하고, 그러면 이제 남는 것이 분자에는 백 팩만 남고 분모에는 이팩하고 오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K가 들어있는 백 마이너스 K팩하고 케이 마이너스 칠팩하고 이렇게 이제 분모에 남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에프케이니까 요 파란색 부등식을 써보면은 에프케이 마이너스 일은 백 팩이 분자 있고 그 다음에 이 팩, 오 팩 일단 써봅시다. 이 팩, 오 팩 있고 여기 K 자리에 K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실수하지 않고 백일 마이너스 K가 되겠죠. 백일 마이너스 K팩이 되겠고 또 여기도 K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니까 K 마이너스 팔 팩이 되겠습니다. 지금 뭘 쓴 거예요? 에프케이 마이너스를 쓴 거고, 그 다음에 부등호 그대로 있고 에프케이는 요게 그대로 들어가겠네. 이 팩, 오 팩, 백 마이너스 K팩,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칠 팩, 그리고 분자의 백 팩 그대로. 자, 그러면 상수 백 팩하고 이 팩, 오 팩 그대로 약분이 되겠고 부등호 변함이 없고, 그 다음에 요거 백일 마이너스 K하고 백 마이너스 K하고 얘가 일 크죠? 어, 얘가 일 크니까 요게 통째로 약분되면서 이게 이제 factorial이 장점이죠. 어, 약분이 와장창 된다는 거. 그럼 여기 이제 백일 마이너스 K만 남고 K 마이너스 팔, K 마이너스 칠, K 마이너스 칠이 더 큰 겁니다. 일 크니까 여기는 다 약분이 되고 여기에 K 마이너스 칠만 하나 남겠습니다. 어. 그럼 뭐가 되나요? 나머지 지금 여기 상수는 다 약분이 됐으니까 백일 마이너스, 백일 마이너스 K가 우변으로 가겠고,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칠이 좌변으로 가겠고, 지금 부등호 바뀌는 일은 한 번도 없었어요. 다 양수만 곱하고 나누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이 케이가, 이 케이가 백팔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K가 오십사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이 파란색 부등식의 해집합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너무 쉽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부등식 에프케이. 이건 여기다 해볼까요? 에프케이 이 팩, 오 팩, 백 마이너스 K팩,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칠 팩, 이 분모 있고 백 팩. 요게 이제 에프케이고, 그 다음에 에프케이 플러스 일은 요 K 자리에 K 플러스 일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 팩, 오 팩, 백 팩은 그대로 써주고, 여기 K 플러스 일이 들어가죠? K 플러스 일이 들어가니까 구십구 마이너스 K팩이 되겠고, 얘도 K 플러스 일이라니까 K 마이너스 육 팩이 되겠고 되네요. 그래서 남는 것이, 자, 여기서 백 마이너스 K팩이, 백 마이너스 K가 구십구 마이너스 K보다 일 크니까 백 마이너스 K만 남겠고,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칠, K 마이너스 육, K 마이너스 육 일 크니까 K 마이너스 육만 남겠고, 이렇게 돼서 K 마이너스 육이 크거나 같다 백 마이너스 K가 돼서 이 케이가 백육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결국 K 값이 오십삼 이상이면은 이 부등식을 만족시킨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다는 얘기인가요? 이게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면, 어, K가 오십삼 이상이 되면은, 음? 오십삼 이상이면은 저희 빨간색 부등식을 만족시킨다는 얘기니까 오십삼 번째 항, 오십삼 번째 항, 오십사 번째 항에서 이런 관계식이 나온다 그 얘기죠. 어?
그러면 파란색 부등식은 K가 오십사일 때까지 이런 파란색 부등식을 만족시킨다. 그런 얘기인 거니까 어떻게 되나요? 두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한 자연수는 K가 오십삼 이상이면서 동시에 오십사 이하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K 값은 오십삼하고 오십사하고 두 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답을 내줘도 웬만하면 만점이 될 텐데 확인하는 게 안전하긴 하죠. 어, 확인하는 게 안전해. 그러면 확인한다는 얘기는 에프 오십삼 구해보고 에프 오십사 구해보고 요것 중에서 이제 더 혹시라도 큰 놈이 있는지 체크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에프 오십삼은 지금 요게 에프케이니까 K에다 오십삼을 집어넣으면은 이백, 오백, 그 다음에 분자에 백, 백 있고 K에 오십삼이 들어가니까 백 마이너스 K는 사십칠, K 마이너스 칠은 사십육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K 자리에 오십사가 들어가면 백, 백하고 이백하고 오백 그대로 있고 오십사가 들어가니까 사십육, 그 다음에 오십사에서 칠 빼니까 사십칠 해서 어떻게 되나요? 같죠? 어, 같은 값을 갖습니다. 어, 그래서 답이 두 개가 되는 것이죠. 오십삼하고 오십사. 그러니까 이제 이걸 하나의 수열로 이해했을 때 에프 오십삼하고 에프 오십사하고 같은 값을 가지면서 가장 크다. 공동 일 등이네요. 어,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만점 받아줘야 되겠다.